안녕하세요. 9월 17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여러 가지 건축에 대한 상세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교훈들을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히람이라고 하는 솔로몬이 두로, 그 아버지가 두로 사람이고 여자는 납달리 지파의 과부의 아들로서의 이렇게 히람의 두로에 살고 있는 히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놋 기둥 두 개를 만들었는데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두 기둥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성전 앞에 두 기둥이란 제목으로 한번 패턴을 합니다. 만든 자는 히람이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고 세공업자지요. 그런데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의 과부입니다. 세공업자라는 건 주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든 자의 의도는 하나님이 세우신다라고 하는 두 기둥, 하나님 능력이 있으시다. 위치는 성전 입구죠. 성전 입구라고 하는 것에서는 성전에 들어가는 마음들, 그래서 이제 성전의 입구에는 또 물두멍이 있어서 바다가 있어서 제사장의 몸을 씻는 곳이지요. 준비 단계와 마무리 단계를 하게 됩니다. 이제 거기에는 만든 이미지들은 백합화와 같고 석류와 같은 많은 열매들이 있는 또 평범한 꽃들입니다. 그래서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그 작품이 있는데 이렇게 다시 성전 앞에 두 기둥에 대한 이미지를 참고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석류 모양, 백합화 모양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그 성경의 그 매일 성경에 있어서 요 글을 읽음으로 매일 성경에 대해서 이런 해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성전의 뒤 두 기둥을 세웠던 그 사람이 히람인데, 히람의 삶의 히스토리를 그 두 기둥의 의미와 연합해서 한번 글을 적어보았습니다. 히람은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조각하여 세웁니다. 히람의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의 과부이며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아마 이방 나라의 여러 가지 조각한 일을 하며 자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어머니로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웠고 믿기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의 성전 건축을 할 지도자를 모집, 기술자를 모집하고 그는 그곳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서 평범한 꽃처럼 살아온 그에게 능력을 다하시고 성전을 짓도록 세우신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그는 성전 앞에 뒤 두 기둥을 세우는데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다라는 뜻을 가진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백합화 형상과 석류 형상을 넣어 기둥을 만듭니다. 이런 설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자료는 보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히람의 인생이 마치 그 기둥에 포현되어져 있는 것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도 우리 나름 성전을 지어갑니다. 우리는 평범한 백합화처럼 때로는 악하기도 한 나를 사용하셔서 석류와 같이 많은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 성전에 귀중한 일을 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을 성전에서 고백하게 됩니다. 이 마음은 성전을 들어가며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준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두 기둥을 성전 입구에 히람의 신앙 고백처럼 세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바다가 있어서 제사장과 제물을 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시작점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능력이시며 부족하고 평범한 우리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함으로써 성전에 들어가 봅니다. 그렇게 들어간 성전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뜻하는 등잔, 떡상, 향단과 같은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로 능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능하게 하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성전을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씻어야 할 것입니다. 입구라고 하는 것에서 이제 제가 마음을 봅니다. 그 마음은 성전 입구에 새겨진 두 기둥에서 갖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세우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성령으로 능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주신 감사로 들어간 성전에서 우리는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스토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야긴과 보아스는 그런 삶을 살았던 히람이 자신의 삶을 고백으로 새겨놓은 두 기둥이었습니다. 요약하자면 그 두로 지방의 그런 신앙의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던, 그리고 어쩌면 우상을 만들고 있던 그 조그만한 히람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운 일에 그의 재능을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신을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에 쓰게 하시는, 불러서 쓰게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조각이 두 기둥 안에 새겨져 있음을, 마음이 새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히람처럼 비주류의 사람들의 다윗도 그랬고 또 입다도 그렇고 그렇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또 성전을 세우는 일에 사용될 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되는 그 고백이 야긴과 보아스, 그가 세우신다, 그가 능력이 있다 라고 하는 그것으로서 세워졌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해서 한 히람이 성전을 세운 것을 그냥 스토리로 히람의 일생과 함께 엮어서 한번 재구성해 보았습니다.